야생 육식 동물들은 생고기를 주로
왕, 생고기당.
어머.
먹죠. 육식 동물은 생고기를 불을 이용해 조리해서 먹진 않아요. 근데 조금 의아하진 않나요? 아니, 저 생고기를 구워서 소금이나 쌈장 같은 소스에 찍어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데 저 생고기를 동물들은 왜 밋밋하게 그냥 먹냐는 거죠. 물론 동물의 먹는 모습을 보면 진짜 맛있게 또 허겁지겁 잘 먹습니다. 가끔 저도 동물 먹방 보면서 식사를 하는데 이게
군침이 싹 돈다.
뭐죠?
생각보다 군침이 돌 정도로 맛있게 재밌거든요.
근데 인간도 생고기를 먹잖아.
인간도 회나 육회 같은 생고기를 먹긴 하지만 이것도 엄밀하게 말하면 완전 생고기는 아니고 소금이나 쌈장 같은 양념을 찍어 먹는다는 거 하는 어느 정도의 조리가 된 거란 말이죠. 화학적, 물리적 변화를 일으키기 위해 음식을 요리하는 것은 인간만의 독특한 특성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도대체 왜 인간은 다른 동물들처럼 생고기를 그냥 우걱우걱 잘 먹지 않게 된 걸까? 오늘은 이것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마머리.
생고기의 역사를 조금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옆나라 일본에서는 신선한 생선을 얇게 썰어서 먹는 사시미가 인기 있는 요리죠. 우리나라는 육회가 있고요. 유럽에는 타르타르가 있는데 다진 생소고기에 양념을 해서 먹는 요리로 꽤 맛있습니다. 그런데 이 요리들의 특징 중 하나는 구운 고기도 아니고 그냥 조금
생고기 주제 왜 이렇게 비싸?
주제는 빼야죠.
그렇지만 왜 이렇게 비싸냐는 거죠. 근데 이 비싼 이유가 인류가 생고기를 잘 먹지 않게 된 이유와도 같은데 생고기가 비싼 이유는 바로 신선함 때문이거든요. 고기는 요인마다 다르지만 실온에서 한두 시간만 흘러도 부패하기 시작하는데 이것을 먹으면 식중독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식중독을 별것 아닌 것처럼 느끼는 사람이 꽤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냥 바닥에 떨어진 거 먹고 유통기한 지난 음식 먹는 것에 민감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 주변에도 꽤 많습니다. 그런데 식중독은 뉴스에 다뤄질 만큼 매우 무서운 증후군입니다. 괜히 뉴스에서 다루는 게 아니죠. 살모넬라와 이콜라이, 이 두 박테리아는 식중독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인데 천구백구십삼 년 미국에서 패스트푸드 체인에서 감염된 햄버거 패티로 인해 수백 명이 이콜라이 감염되고 여러 명이 사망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식중독은 생각보다 굉장히 굉장히 지독한 증후군입니다. 그럼 이런 식중독을 피해서 식당에서 생고기를 팔아야 하잖아요. 그러면 고기를 신선하게 또 박테리아, 곰팡이 세균이 번식하지 않게 깨끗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그러면 비용이 많이 들겠죠. 그래서 생고기 음식이 비싼 겁니다. 이처럼 오래전부터 냉장고가 없던 인류는 생고기를 관리하기 어려웠기에 다른 동물들처럼 생고기를 잘 먹지 않은 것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대신 요리를 하기 시작했는데
와, 맛있겠다.
보지만 말고 구우라고요.
관리를 조금 덜해도 시간이 지난 생고기를 굽게 되면 대부분의 유해 미생물이 죽게 되어 안전해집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음식을 조리하기 시작한 것은 생존의 기회를 높이는 중요한 발전이었다는 겁니다. 거기다 불을 사용하여 음식을 조리함으로써 인간은 더 다양한 식품을 섭취할 수 있게 되죠. 질기고 딱딱한 재료도 조리 과정에서 맛과 질감이 달라져
으, 비싼 건 절대 소화시킬 수 없어.
독극물인가요?
맛있어지죠.
심지어 특정 식품에서 영양소를 더 잘 흡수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예를 들면 고기를 조리하면 단백질이 더 쉽게 분해되어 소화 흡수가 용이해지거든요. 요즘 단백질이 너무 중요하다고 티비에 많이 나와서 저희 할머니도 프로틴 사서 먹습니다. 저보고 단백질을 많이 먹어야 한다고 말씀하실 정도예요. 그만큼 단백질은 모든 생명체의 기본적인 구성 요소 중 하나로 생명활동에 필수적입니다. 이런 단백질을 더 흡수가 잘 되게 도와주니 굳이 날 것을 찾아 먹을 이유가 없는 거죠. 생고기를 먹다 체하거나 소화가 잘 되지 않아 배탈이 나는 경우를
이렇게 만 접시 먹었더니 취할
취한 걸로 끝난 것을 감사하게 여기세요.
종종 보았을 겁니다. 저도 그런 경험이 있고요. 인간의 소화 시스템은 다른 동물에 비해 연약해요. 생고기를 효율적으로 소화하고 영양소를 흡수하는데 최적화되어 있지 않아요. 그런데 음식을 조리하는 과정은 단백질을 변형시켜 더 쉽게 소화되고 흡수될 수 있도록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조리 과정은 일부 영양소의 이용 가능성을 높이는데, 예를 들어 조리된 식품은 생식품보다 철분, 단백질 등의 영양소가 더 쉽게 흡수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영양적 이점은 인류가 생고기보다 조리된 식품을 선호하게 만든 것이죠. 한 연구에 따르면 인류의 뇌 발달과 사회적 복합성의 증가는 조리된 음식의 섭취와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뭔 말이냐고요? 조리된 음식이 제공하는 높은 에너지 밀도는 더 크고 복잡한 뇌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제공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인류가 생고기 먹는 것을 벗어나 조리된 식품을 선호하게 된 것이란 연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사회 요인도 큰 것 같고요. 외국인 친구한테 육회 먹으라고 하면
Oh, disgusting. It's look like mother.
하면서 쉽게 도전을 못한단 말이죠. 시간이 흐르면서 세계적으로 이게 음식은 조리해서 먹어야 해 라는 인식도 어느 정도 잡혀있다 보니 생고기를 더 잘 안 먹게 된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인간이 생고기를 잘 먹지 않게 된 이유는 건강상의 위험을 줄이기 위한 노력, 음식을 요리함으로써 맛과 영양을 향상시키려는 목적, 인간의 뇌 발달과 사회적 복합성과의 연관성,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형성된 사회적 인식과 문화적 관행 때문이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정리머리 정리 잘하는데.
난 정리머리가 아니에요. 이 바보 고구마야.
인간이 생고기만 먹었다면 세계는 정말 많이 달랐을 겁니다. 인구 내에서 기생충 감염, 식중독 등 다른 미생물로 인한 질병의 위험이 커서 사망률 증가도 높았을 거고 평균 수명도 많이 감소했겠죠. 요리 과정이 사라지면서 식사를 중심으로 한 사회적 모임도 없었을 거고요. 이상 동건, 고구마머리, 에이아이머리였고요. 앞으로는 좀 더 사회과학도 재미있게 다뤄볼 예정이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